성경에는 다양한 명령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반복하는 명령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라 라는 명령일 것 같지만 아닙니다. 전도하라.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니까 전도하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감사하라는 명령이 가장 많이 나오는 명령일까요? 아니겠지요. 센스가 있으신 분은 오늘 <laughs> 제목을 보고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명령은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이것은 무려 삼백육십오 번 이상이 기록되어 있는데 아마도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깊은 뜻이 담겨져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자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만큼 우리의 인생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인생이 결코 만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을 향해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날은 이미 어두웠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불더니 파도가 일어서 풍랑 가운데 꼼짝달싹 못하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의 내용 가운데 찾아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겪는 세 가지의 어려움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첫째는 어두움입니다. 어두움. 제자들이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려고 내려갔을 때 이미 날은 저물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갈 때에는 이미 어두워져 버린 상태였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어두웠어요. 애초에 출발 자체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언제 가면 좋으냐? 날 밝을 때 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미 어두워지는 상태에서 이동을 했고, 어, 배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에 갔을 때에는 이미 해는 져서 컴컴한 어둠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어두운 밤길에 혼자 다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어렸을 때 이 어두운 곳을 혼자 지나가면 갑자기 귀신이 튀어나올 것 같아가지고 무서웠던 적이 있어요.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여러분 옛날에는 전설의 고향, 전설 따라 삼천리가 있었다니까요. 요즘에도 할란가 모르겠습니다. 특집으로 납량 특집 이런 거 막 했었거든요. 그런 거 한번 보고 나면요, 왠지 화장실도 못 가겠는 거예요. 뭐가 툭 튀어나올까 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아, 이 어두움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묻지마 폭행 사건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길을 가는데 아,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가지 마세요. 항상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고 다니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 귀에 이어폰을 꽂고 다니니까요, 차가 오는지 누가 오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조용히 뒤에서 차를 운전하고 쫓아다니 가는데 안 비켜주잖아요. 그, 그 비킬 때까지 기다리는데 그래도 안 비키면 어떡합니까? 빵 하잖아요. 그것도 빵 하면 놀랄까 봐 빵 이렇게 하잖아요. 세게 못 때리잖아요. 이렇게 쳐도, 예? 크락션을 울려도 빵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딱 울리면 당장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 째려보고 갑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게 참 이게 뭐가 어떻게 되는 세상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누가 뒤에 와도 내 주변에 있어도 모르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요즘 항상 뒤를 뒤를 돌아보세요. 뒤 한번 돌아보세요. <laughs> 누가 있는지 모릅니다. 혹시 내 뒤에 누가 앉아 계신지 여러분 아셨습니까? 어떻게 아셨죠? 아, 인사할 때 아셨죠? 인사하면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 둘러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람이 불고 날씨가 안 좋아요. 굉장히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풍랑이 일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밤에는요, 어두운 가운데에 이 달빛이 환하게 비치는데 지금 오늘 본문에 있는 날씨 가운데에서는 달빛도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두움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방향을 잡기 위해서는 뭐 희미한 불빛이라도 있어야지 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이 당시에 나침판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니 달빛에, 예, 달빛을 보고 사물을 보면서 이동을 하는데, 아니 이 바람이 불고요, 캄캄히 이제 달빛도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갈 방향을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어찌할 바를 모르는 총체적 난국에 이 제자들이 빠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 감으로 가야 돼요. 감으로. 어, 이쪽일까 저쪽일까? 뭐 실패하면 어떡하겠습니까만 일단 육지를 향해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가 있어요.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가 없고, 도망치려고 해도 도망칠 수 없고, 내가 견디겠다 견디려고 해도 견딜 힘이 없고, 버티려고 해도 버틸 수 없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참 암담한 한 줄기 희망의 빛, 어렴풋한 이 달빛조차 없는 그런 인생의 막막한 때를 우리가 걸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면 버티고 버티고 견디고 견디고 견뎠지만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 극복할 힘이 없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맙니다. 지난달 저는 깜짝 놀랄 만한 뉴스를 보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 사십 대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사십 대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이 아니었대요. 무엇이었겠습니까? 자살이었습니다. 자살. 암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였는데 자살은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되었다고 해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관련 이런 상황들을 집계하기 시작했는데요. 집계한 이후로 처음 나타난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런 일들이 왜 벌어졌는가? 전문가들이 이것을 분석을 했는데요. 첫째는 경제적인 부담, 두 번째는 중년기의 위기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가장 활동적이고 경제를 이끌어가는 가장 핵심적인 연령대인 사십 대가 이렇게 무너진 것은 그만큼 우리가 살기가 어렵고 힘들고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어두운 환경 가운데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지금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거친 풍랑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풍랑의 위험이 얼마나 큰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 아닙니까? 태풍이 한번 이렇게 오면요, 참 우리나라는 피해가 좀 큰 것 같아요. 아, 이 풍랑은 배를 뒤집어 버리기도 하고요, 배를 깨 부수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서 태풍이 오면 절대로 배를 가지고 바다에 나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부들은 그 배를 어떻게 합니까? 항구에 단단히 정박시켜 놨죠. 피해가 없도록 꼭 묶어 놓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리고 이 거친 풍랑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려야 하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이 세상 가운데 만나는 풍파가 얼마나 많냐 하는 거예요. 나에게는 제발 일어나지 말라, 피하고 싶은 일들, 이런 일들이 갑자기 내 삶 가운데 닥쳐와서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몇 날 며칠 우리가 참 힘든 일로 인해서 밤을 눈물로 지새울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어디 밖에 나가서도 버럭 소리를 지르고 싶은데, 여러분 어디 소리를 지를 때가 있습니까? 억울해서 옥상에서 야 하면 난리 날걸요? 땅을 파고 땅 속에다가 소리 지를 수 있는 그런 형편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고통의 순간을 잘 넘겼다 생각하면 여지없이 또 다른 풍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엄습해 오곤 합니다. 우리는 항상 잔잔한 바다에 미끄러지듯이 순항하는 그런 인생의 항해를 하고 싶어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 풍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두움도 풍파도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굉장한 위험 요소이긴 하지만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위험한 요소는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빠지는 거예요. 세, 세 번째의 위험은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짐입니다. 십칠 절 후반부에 보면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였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탄 배의 문제, 가장 큰 문제는 칠흑 같은 어두움도 있었고 풍랑도 있었지만 지금 우리와 함께 계셔야 될 예수님께서 배에 계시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 기도하러 올라가셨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였습니다. 뭐 이미 제자들 중에 어부 출신, 이 갈릴리 바다에 잔뼈가 굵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어지간한 풍랑과 바람은 그렇게 큰 걱정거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갈 때만 해도 별로 큰 걱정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런 풍랑이 닥쳐왔을 때 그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웬만한 것은 내가 다 할 수 있어 하는 이런 자신감이 있지요. 순풍이 불 때 마치 인생 가운데에 예수님이 없어도 잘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만, 그래서 자기 중심의 버젓이 예수님을 밀어내고 내 자아가 중심이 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굉장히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일주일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한 번도 부르지 않고도 아무런 문제 없다, 괜찮다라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없는 배가 위기를 만나게 되었을 때는 속수무책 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지금은 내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아무런 위험도 아무런 문제도 없는 것 같지만 거친 풍랑이 불게 되면 우리 인생의 배가 한순간에 뒤집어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배를 누가 운전대를 쥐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항해를 하는 데 있어서 과연 내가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운전대를 잡고 내 마음대로 지금 운행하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께서 내 인생을 친히 운행해 가고 계시는가. 여러분, 만약 예수님 없이 내가 손수 인생의 배를 운전하고 있다면 여러분 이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정확한 방향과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우리는 체크해 봐야 하는데, 여러분 만약 주님이 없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갈팡질팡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시한폭탄을 품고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이다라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의 능력에는 분명한 한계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천하무적 같고 무엇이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착각이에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 살수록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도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 인생이 결코 쉬운 인생이 아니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등이 가려운데 혼자 등을 긁을 수 있으십니까? 저는 등이 가려우면 이게 팔이 안 닿아요. 그래서 뭐를 사용하느냐? 효자손을 사용합니다. 아직 젊은데 효자, 효자손으로 등을 긁어요? 아, 이 등이요, 내 몸이에요. 내 몸. 내 몸뚱아리라고요. 그런데 내 마음대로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소한 것조차도 내 스스로 할 수 없어요. 어떤 분들은 배가 많이 나와서 발톱을 자기 스스로 못 깎는 분들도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저희 성도들 중에 그런 분이 없으리라고 보지만 여러분 중도 제 머리를 깎지 못한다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작은 사소한 것조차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분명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마치 나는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다, 나는 완벽해, 나는 천하무적이야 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여러분, 우리만큼 연약한 존재가 없다라는 것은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삶 가운데 완벽하시고 완전하신 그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붙잡고 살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뒤집혀 버릴 수 있는, 언제나 위기 가운데 불안불안한 그러한 항해를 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빛 대신 주님이 없다면 여러분 어떡하시겠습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두움이나 거친 풍랑과 같은 위험을 당할 때 여러분, 이보다 더 위험한 건 어떤 상황에서든지 분명한 방향으로, 분명한 목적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주님이 빠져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멀어져 있는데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망망대해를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일 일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자신 있는 거예요. 주님을 부르지도 않고 주님을 찾지도 않는데도 걱정 염려하지 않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풍랑이 닥쳐올 때, 위기의 순간, 여러분 그때 그때 우리는 잘 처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예수님께서 내 삶의 중심에 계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삶이 완전하지 않구나, 나는 연약하구나, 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님을 꼭 붙잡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거친 풍랑을 헤치고 바다 건너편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밤새 그들이 노력하고 수고해서 얻은 결과가 무엇일까요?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밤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나아갔는데 얼마를 나아갔습니까? 겨우 십여 리쯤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 리가 몇 킬로예요? 사 킬로예요. 그럼 뭐 십여 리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좀 넉넉하게 이야기를 하면 뭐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정도 갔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힘으로, 그들의 노력으로 열심히 노를 저어 나아갔는데 겨우 오, 육 킬로미터밖에 나아가지 못한 것이었어요. 결국 그들은 바다 한 가운데에 머물러 있었고 그들의 목적지인 가버나움은 한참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위기예요. 이제는 가지도 못하고 돌아갈 수도 없는 어정쩡한 바다 한 중간에 있는, 꼼짝할 수 없는, 그렇기 때문에 더 답답하고 두려운 인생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방으로 나아갈 방향을 찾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풍랑 속에 고통받고 있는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어떻게 다가오셨어요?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기적들을 베푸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다 보고 체험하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생각 가운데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예수님이라고 할지라도 물 위는 못 걷는다. 이게 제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고 있으면서도, 기적을 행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도 제자들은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어, 예수님! 하고 예수님을 기뻐 맞이했어요? 아니었어요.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에 보면 이 내용이 한 가지 첨부가 되어 있어요. 어떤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유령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랑 비슷하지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있었으면 아마 제자들은 안심했을 것 같아요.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뭐 눈으로 예수님을 보고 있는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일에 휘둘리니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제자들의 문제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님께서 어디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시고 있어요. 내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습니까? 우리 말씀 읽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습니까? 말씀 묵상합니다. 우리가 성경 필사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일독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침에 큐티를 하고 분명히 말씀을 읽었는데 이상하게 큐티 책을 덮고 우리가 바깥에 나오면 무슨 내용이었지를 기억을 못해요. 저녁에 보니까 무슨 내용이었지? 여러분, 이것은 분명히 말씀을 읽긴 읽었지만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마치 말씀의 씨앗이 가지떨기, 돌밭, 길가에 떨어진 그런 말씀처럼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단 한마디 말씀을 하셨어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다. 나니까 두려워하지 마. 나 유령 아니야. 나야 나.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목소리를 딱 듣는 순간, 아, 이분은 예수님이구나, 그제서야 알아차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로 영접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여러분, 드디어 제자들이 함께 있어야 될 배에 빠지셨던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기뻐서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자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일까요? 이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셨을 때 풍랑이 멈췄다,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육 장 오십일 절 말씀에 봐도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면 예수님께서 올랐을 때 아, 바람이 그쳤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 본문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람이 그쳤다라는 얘기는 없고 배가 어떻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 언제요? 곧, 곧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자 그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로 영접하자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사도 요한은 이렇게 기록했을까요? 마태나 마가는 바람이 그쳤다라는 이야기를 집어넣었는데 사도 요한은 왜 그 이야기를 뺐을까요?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바람이 불든지 칠흑 같은 어두움이 임하여 임하든지 그것과는 상관없이 우리 주님과 함께 있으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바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지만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나와 함께하면 안전하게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둠이 찾아오고 풍랑이 찾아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죠. 내 인생에 예수님이 빠져 있느냐, 예수님이 함께 하느냐. 잠시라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배에서 내려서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언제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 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의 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과 떨어져 살 수 없는 존재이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주님 말씀 중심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홀로 가는 인생만큼 비참한 인생 없어요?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며 주님을 찾는 이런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언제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으로 풍랑이 와도 칠흑 같은 어둠이 와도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와도 두려워하지 않는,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인생, 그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분하고 만날 수 있어요. 우리는 어찌하든지 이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도 예쁘게 하시고요. 여러분, 성질대로 하지 마시고 어떤 상황이 와도 항상 감사하시고 웃으시고, 여러분, 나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 드러나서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울수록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